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대한항공과 OK금융그룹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항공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OK저축은행 상대로 0대3으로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3대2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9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15승 3패 성적입니다. OK저축은행 상대로는 1세트 리시브 효율이 8%에 머물렀고 전체 경기 리시브 효율 또한 19.4%에 그쳤던 경기였습니다. OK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3대0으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3대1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 흐름 속의 시즌 10승 8패 성적입니다. 대한항공 상대로는 레오가 해결사가 되었고 강한 서브로 상대 리시브 라인을 흔들었던 경기였습니다. 3라운드 마지막 일정에서 만났던 두 팀이 홈과 원정을 바꿔서 4라운드 첫 경기에서 재격돌을 합니다. 3차전 패배가 대한항공 선수들에게 좋은 약이 되어줄 것이며 25일 코로나에 확진되었던 한 선수 세터 역시 팀에 합류합니다. 대한항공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현대건설과 IBK기업은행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IBK기업은행 상대로 3대0으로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1대3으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16승 2패 성적입니다. IBK기업은행 상대로는 야스민의 결장이 이어졌지만 황연주가 공백을 최소화했고 끈끈한 수비 조직력을 보여주며 긴 랠리에서의 승률을 끌어올렸던 경기였습니다. IBK기업은행은 직전 경기 홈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0대3으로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원정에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3대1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5경기 1승 4패 흐름 속에 시즌 8승 10패 성적입니다. 현대건설 상대로는 1세트 12대11 리드를 잡고 있던 상황에서 신현경 리베로가 김하경 세터와 충돌하면서 들것에 실려 코트를 이탈하는 돌발 변수에 팀이 흔들렸던 경기였습니다. 3라운드 마지막 일정에서 만났던 두 팀이 홈과 원정을 바꿔서 4라운드 첫 경기에서 재격돌합니다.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